내가 그의 이름을 불러주기 전에는 그는 다만 하나의 몸짓에 지나지 않았다. 내가 그의 이름을 불러주었을 때 그는 나에게로 와서 꽃이 되었다. 내가 그의 이름을 불러준 것처럼 나의 이 빛깔과 향기에 알맞은 누가 나의 이름을 불러다오. 그에게로 가서 나도 그의 꽃이 되고 싶다. 우리들은 모두 무엇이 되고 싶다. 너는 나에게, 나는 너에게. 잊혀지지 않는 하나의 눈짓이 되고 싶다. 식물에 대해 알고 싶으신가요? 그럼 식물다큐 TV를 찾아주십시오. 이 안에 답이 들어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식물다큐 TV의 강PD입니다. 오늘은 누리장나무의 비밀 파헤쳐보기 라는 주제로 누리장나무의 모든 것을 알아보기 위해 김춘수 시인님의 꽃이라는 시로 오늘의 영상을 시작했는데요. 누리장나무의 사생활과 숨어있는 비밀이 궁금하시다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누리장나무의 생태적 특성을 알아보겠습니다. 누리장나무는 마편초과의 여러 해살이 목본류로 산기슭이나 골짜기의 기름진 땅에서 여러 개의 가지가 올라와 사방으로 뻗으며 2, 3m가량 자라는 나무입니다. 잎과 줄기에서 누린내가 난다고 하여 누리장나무라는 이름이 붙여졌다고 하며 한자어로는 냄새나는 오동나무라는 뜻의 취오동이라 부르며 개나무, 개똥나무, 노나무, 깨타리나무라고도 부르고 냄새가 고약하여 구릿대나무 또는 구린내나무 등 다양한 이름들이 있습니다. 나무 줄기는 잿빛을 띠며 10에서 20cm로 마주나는 잎은 달걀 모양으로 밑은 둥글고 끝이 뾰족하며 양면에 털이 있고 잎 가장자리가 밋밋하거나 약간의 큰 톱니가 있습니다. 8, 9월 해까지 끝에 달리는 꽃은 3cm 정도로 연한 붉은색과 흰색을 띠며 꽃받침은 붉은색을 띠고 5개로 깊게 갈라지는데 달걀 또는 긴 달걀 모양이며 암술은 1개에 꽃뿌리 밖으로 튀어나온 수술이 4개입니다. 10월이 되면 붉은 자주색으로 여무는 열매는 7mm 정도인데 붉은 꽃받침 잎 안에서 여물며 완전히 익으면 꽃받침 잎이 벌어져 검푸른 씨앗이 나오는데 겨울철 눈보라 속에서도 매달려 있는 씨앗이 아름다운 경관을 연출합니다.
원래 산에서 자라는 나무이지만 꽃과 열매가 특이하여 요즘은 관상용으로 식재되고 있으며 어린 잎은 나물로 먹는데 누린내를 제거하기 위해 한번 데쳐서 우려낸 다음 식용하면 냄새가 없어진다고 하며 열매는 쥐색을 내는 염료로도 활용되고 생약명의 상산, 해주상산은 잔가지와 뿌리를 말린 것인데 한방에서는 중풍, 고혈압, 아토피, 습진 등의 효능이 있다고 하며 민간에서는 기침을 멎게 하고 혈액순환을 좋게 하며 학질을 고치는 약으로도 알려져 있다고 합니다. 그럼 누리장나무의 숨겨진 비밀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비밀은 냄새인데요. 잎 뒷면에 있는 희미한 선점에서 고약한 냄새를 뿜어내기 때문에 잎을 갉아먹는 해충들의 접근을 차단시킨다고 합니다. 따라서 냄새는 자신을 보호하기 위한 방어물질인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선조들은 이 냄새를 이용했다고 하는데요. 옛날에 안채와 떨어진 변소, 즉 화장실 옆에 이 나무를 심어 화장실 냄새를 없애는 데 사용하였다고 하는데 이것은 화장실 냄새와 누리장나무의 냄새가 어우러져 냄새를 완화시키기 위한 선조들의 지혜가 엿보이는 이야기입니다. 또 하나의 비밀은 암술과 수술에 피는 시기를 달리합니다. 대부분의 나무들이 꽃을 피우고 진 뒤 녹음이 짙어질 때면 누리장나무는 그제서야 꽃을 피우기 시작하는데요. 8월부터 피는 꽃은 해가지의 끝에서 연한 붉은색의 꽃을 피워 진한 향기를 뿜어내는데 암술과 수술이 동시에 피는 대부분의 꽃들과는 달리 암술과 수술에 피는 시기가 다릅니다. 꽃을 자세하게 살펴보면 갓 피어난 꽃은 4개의 수술이 길게 뻗어나와 있지만 암술은 아직 덜 자란 상태로 아래를 향하고 있습니다. 며칠 동안 수술의 꽃가루를 곤충들에게 묻혀 다른 나무에게 보내는 수술의 개화기간입니다. 이 기간이 지나면 자기의 역할을 다한 수술은 아래로 처지면서 말려 들어가고 고개를 숙이고 있던 암술이 앞으로 뻗어나와 가로바지를 하는 암술 개화 시기가 되는 겁니다. 이렇게 수술과 암술이 개화를 달리하고 있는 것은 자가수분을 하지 않기 위해서인데요. 자가수분을 하면 유전적 다양성을 줄이는 결과로, 다시 설명하면 근친결혼에 의해 유전자가 나빠지는 것을 방지하기 위한 스스로의 전략인 것입니다. 세 번째 비밀은 열매의 모습인데요. 붉은 꽃받침 위에 올려진 검붉은 열매는 흑진주가 박힌 보석 반지를 연상케 하는데요.
이것은 녹음이 짙어 열매가 보이지 않는 단점을 보완하기 위한 전략으로 5개의 붉은 꽃받침 위에 검붉은 열매를 올려놓아 새나 동물들을 유혹하여 먹이고 멀리까지 이동하여 씨를 배설하게 함으로써 자기의 종족을 멀리까지 이동시켜주는 누리장나무의 번식 전략입니다. 누리장나무에 대한 설화가 있어 소개해봅니다. 옛날 중국의 상산이라는 곳에 암자가 하나 있었고 그곳 스님이 날마다 근처의 마을로 시주를 얻으러 다녔는데 어느 날 스님이 학질에 걸리게 된다. 오후가 되면 열이 올랐다 내렸다 하여 괴로웠고 날이 갈수록 몸이 장작개비처럼 말라갔다. 어느 날 아픈 몸으로 시주를 얻으러 다녔지만 먹을 것을 얻지 못해 허기진 배로 허름한 집을 찾았는데 주인은 먹을 것이 다 떨어졌다면서 나무 뿌리죽을 한 그릇 내놓았고 배가 고픈 터여서 그것을 정신없이 먹고는 절로 돌아왔다. 그런데 그 나무 뿌리죽을 먹은 뒤로는 몸이 좋아졌고 며칠이 지나도 열이 없다 보니 스님은 학질이 다 나은 것으로 여겼는데 한 달쯤 지나자 학질이 다시 재발을 했다. 스님은 나무뿌리죽이 학질을 낫게 한 것이라고 생각하여 그 집을 찾아가 그 나무를 가르쳐 달라고 했고 그 나무뿌리를 캐 절로 돌아와서 달여 먹었더니 다음 날부터 몸이 좋아지더니 계속해서 약을 달여 먹자 완전히 병이 나았다고 한다. 그 뒤로 스님은 절 주변에 그 나무를 많이 심었고 시주를 하러 다니다가 학질 환자를 보면 그 나무로 병을 고쳐주니 상산의 스님이 학질을 잘 고친다는 소문이 널리 퍼져 멀리서까지 환자들이 몰려들었다고 한다. 이때부터 이 나무를 상산의 낡은 절 주위에 심어 학질을 고쳤다 하여 상산이라 부르게 되었고 지금도 상산 또는 해주상산으로 불리고 있다고 합니다. 이상으로 누리장나무의 비밀들과 설화까지 알아보았는데요. 요즘 산에 올라가다 보면 누리장나무가 흑진주가 박힌 보석반지를 자랑이라도 하듯 검붉은 색으로 사람들의 시선과 발걸음을 멈추게 하는데요. 영상에서 본 비밀들도 되새기면서 관찰해보면 더욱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하면서 오늘의 영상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면서 지금까지 식물다큐TV의 강PD였습니다. 감사합니다.